여기 있어.
물 부을게요. 딱 좋아. 우와. 어우, 맛있어 보인다.
냄새도 맛있더라.
우리 이거 자주 먹었던 거야. 많이 드십시오.
잘 먹을게. 음, 음. 맨날 새로운 맛이야.
맛있다.
응.
너 왜 이렇게 눈을 못 뜨겠냐 항상?
고글을 쓰고 먹어.
좋은 생각이다.
가져올까?
고글. <laughs> 아니, 됐어.
고글. 연기 때문에.
와, 이거 순대.
여기 있어.
순대.
음.
눈을 못 떠도 본능적으로 입으로 들어가.
음.
와.
음.
이게 가마솥에 진짜 솥뚜껑 이거 대박이야. 다 맛있어져. 더 맛있어져.
희한하게 요술 뚜껑이야.
그니까 그니까 더 맛있어져.
<laughs>
맛이 깊어진다고 말해야 되나?
맞아, 깊이 우러나는 느낌.
순대. 그치 그치.
그거 압력밥솥이 이, 이 무쇠솥 원리로 만들었어.
아,
음,
우삼겹하고 우동. 아. 오, 순대.
순대 너무 뜨거워. 아. <laughs> 그치?
한 입에 못 넣어. 맛있네.
오늘은 우동 넣는 타이밍이 기가 막혔어.
음, 근데 세상에 맛있는 게 왜 이렇게 많냐?
오래 살아 보니까.
아, 왜 이렇게 순대가 맛있지?
다 맛있다.
오빠는 우삼겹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난 다 맛있다.
백김치랑 같이 먹는 건 진짜 좋은 아이디어였어.
음, 맛있지?
어, 잘 챙겨왔다.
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아, 이 소주 아, <laughs> 아침이라.
하다 보면 다 술안주야?
맞아.
술을 좋아해서 그런가 봐.
음.
아니야. 음식 자체가.
아, 근데 요즘에 밀키트도 잘 나와가지고 이렇게 간편하게 뭔가 이렇게 외식처럼 먹기가 좋은 것 같다.
음. 식당 가면 비싸. 나 잘 먹었다. 잉?
응? 왜 벌써 그만 먹게?
응, 배불러. 배불러.
아, 뜨거워. 백김치.
약간 낙곱새랑 비슷한데 맛이?
응. 전골이 다 비슷하지.
잡곡밥 먹고 싶지?
근데 먹고 싶다.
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.
응.
간 무슨 계획 있어?
아니? 집에서 보낼 거야. 오빠는?
나도 없어. 같이 집에서 먹을까?
맛있다. 들깨가루가 좀 들어갔네.
응. 응. 옆집 개가 화나는 것 같은데?
왜 그러?
냄새 나서 그런 것 같은데?
왜 그러지?
맛있는 냄새 나서?
어.
우리끼리 먹어서 미안해. 어, 대답했어.
<laughs> 어.
알았다고.